진아 반갑습니다. 오늘 할 거는 저희 시청자분 카타님께서 신청해주신 칼리스타 7레벨 켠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5번째 7레벨 칼리스타 켠왕 출발.
우린 하나 되어 움직인다. 둘, 아니 셋. 아, 그만!
그렇지.
Do you feel your bones start to shake? Do you feel the earthquake? Do you feel your bones start to shake? Do you feel the earthquake? Do you feel your bones start to shake?
죽어 이 자식아. 그렇지. 씨발, 걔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게 보긴 하는데. 그렇지. 아, kiting 쳤다. 찍. 그렇지. 케인아, 이제 넌 CS 먹을 생각하면 안 된다. 어? 야, 케인아, 너는 지금 CS 먹을 생각하면 안 돼, 이 자식아. 그렇지. 그렇지. Triple kill. 애쉬궁 좋아요. 그렇지. 찍고 도발 좋구요. 그렇지. 이 자식이 말이야, 방어막이라고. 그렇지. 바로 컷 내버리고 탈로. 평타만 치는 챔프 중에서 어려운 게 있나요? 뭐 어려운. 그렇지. 안되지 이 자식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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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오케이, 잡았고. 잡을 수 있나?
그렇지, 1000원. 뚜럭가공 좋고요.
When there's no hope hiding, no chance concealing what deep down I felt for you. Oh, I regret for losing the one who loved me,
찍. 그렇지. 야, 좀 늦었다 싶제.
can't go back to. Walking through all the
좀 늦었다 싶제. 창 몇 대까지 꼽힐까? 컷. 궁이 있으면 살려줄 텐데. 아, 궁 마나가 없어. 아, 아쉽다. 궁 마나 있었으면 살렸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거기까지다.
후! 도망가. 그렇지. 요거까지? 아, 요건 안 됐네. 아, 그래도 좋았다. 찍. 그렇지. 와, 다행이다 진짜로. 그렇지. 여기 뭐 있었거든요? 리산드라. 그렇지. 그렇지. 빨리 빨리 다음 주 현황 비에고입니다. 오케이. 아, 진짜 중간에 실수 한번 해갖고. 오케이. top 주도권 빡이라서 전령 그냥 무조건 무조건. 그렇지. 아이고. 한번 다시 끌어주고. 와, 걔 찢었고 나이스.
점프 안 합니다. 점프 안 합니다. 점프 안 해요. 안 해요. 일부러 안 해. 오케이. 더블 끝났고. 컷! 그렇지! <laughs> 응, 넘어가. 응, 개똥궁. 여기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잘 빨았고. 그렇지! 1000원! 요것도 따고. 그렇지. 와, 진짜 잘 싸웠다. 아, 다행. 풀 없는 캐네. 짜식이 말이야. 아, 게임 왜 이렇게 힘드냐? 난 나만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게임? 왜 이렇게 나만 힘들게 하는 거야? 붙어서. 딴 거 같은데.
종지부를
방어막, 오케이. 그렇지. 오! 나이스. 이겼는데. 존나 빨라. 와, 씨, kiting 지렸다, 그냥. 와. 이거 너무 아까운데. 카이트 오죠? 짜식이 말이야. 오! 앞에 끄는 거 좋구요. 오케이. 애쉬궁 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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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바론, 바론, 바론.
잡았고. 그렇지. 짜식들이 말이야. 짜식들이 말이야. 이 정글 칼리스타라고.
Time stops for you.
와, 다반 나오네 진짜 원딜은. 아, 그냥 안 죽고 끝낼걸. 아, 에이플이네.
Head is spinning too. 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그렇지. 아, 드디어 6레벨 토큰 첫 번째 거 획득을 했습니다.
Is your head spinning?
오케이. 아, 6레벨 두 번째 토큰 획득을 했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부릉부릉. 또 시동 걸었다고.
Head spinning.
<clears throat> 칼리스타 6레벨 2시간 40분 만에 성공을 했습니다. 야, 진짜 초반 억까만 아니었어도 지금쯤 이제 7렙 거의 다 찍었어. 진짜 초반 억까만 아니었어도. 아, 어렵네, 어려워.
My heart stopped when I first saw you.
막기가 좀 어렵네. <clears throat> 아이고,
My world stopped spinning. Now my world revolves around you. Did your heart stop when you first saw me?
또 에이플.
Did your world stop spinning? Does your world revolve around me too? Me too. Me too. Should I stop?
와, 야, 위험했다. S플도 아니고 S였네요. 7레벨 토큰 첫 번째 거 획득을 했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Head spinning too.
<laughs> 지금 완전 버려져갖고. <laughs> 와, 이 진짜 캐리했다. 7레벨 토큰 두 번째 거 획득을 했습니다.
<laughs> 아, <laughs> 씨발. 와, 깨달음을 얻다. 야, 8시간 반 만에, 아니 9시간 만에 깨달음을 얻어버렸다. 에스뿔. <laughs> 아, <laughs> 아, 나이스. 와, 성불. 칼리스타 드디어 끝냈어. 우와, 칼리는 정글이었던 거임. 아, 진짜 이 기승전결 완벽한 칼리스타 7레벨 켠왕 9시간 19분 만에 성공을 했습니다. 아, 이 영광을 켠왕권으로 신청해주신 카타님께 바칩니다. 와, 진짜 봇에서 top으로 변경해서 top에서 고통받다가 정글로 성불을 하는, 아, 이 스토리 라인까지 완벽했어. 아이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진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다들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찐바. 아, 오늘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늦은 시간까지 봐주신 분들, 참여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찐바 찐바 유바 유바.